안녕하세요. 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오늘은 지나가다 연탄을 봐서 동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어렸을 때는 이 연탄재를 참 많이도 썼어요. 눈길이 미끄러우면은 깨서 뿌려서 미끄러지지 않게도 하고 눈사람도 많이 만들었거든요. 그럴 때 요거 안에다 넣고 눈사람을 만들면 눈사람이 보다 크게 더 잘 만들어졌던 기억이 있어요. 음, 그리고 연탄 예전에 불로도 뗐었거든요. 지금 다 기름 보일러고 가스 보일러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연탄을 태웠, 태웠었고요. 어, 이 연탄에 대한 시도 있지 않아요? 누구를 위해 한 번이라도 따뜻해져 본 적이 있냐고. 아마 나태주 시인이었었던 것 같은데, 어, 요 연탄재를 보면 옛날에 어, 숯불로 여기 저것도 구워 먹었었거든요. 삼겹살이나 이런 것도 연탄불에 구우면 유독 더 맛있었는데, 어, 요즘에는 연탄 불고기 뭐 이런 거 먹으려면 큰 식당에 가야 되지만 옛날에는 요걸로 다 했었어요. 어, 요즘에 보기 힘든 연탄재를 봐서 오래간만에 동영상 찍어봅니다.